유월은 스위치투가 나오는 달. 생존 어드벤처 장르에 고전 감성을 더한 게임 서바이벌 키즈가 출시됩니다. 무인도에 표류한 주인공이 아무런 도움 없이 하루하루를 버텨내야 하는 이 작품은 화려한 연출 없이도 생존 그 자체에 집중하게 만드는 구성을 보여주죠. 이 게임은 전투가 아닌 적응을 중심에 둡니다. 식량을 찾고 비를 피하고 해가 지기 전에 잠자리를 마련하는 구조는 처음엔 단순해 보이지만 점점 섬의 구조를 파악하면서 생존의 방법도 바뀌게 됩니다. 자극적이진 않지만 오히려 그 고요함이 몰입도를 높이죠. 이번 리메이크는 그래픽과 인터페이스가 현대적으로 정비되었고 스위치투의 햅틱 기능을 활용해 비에 젖는 감각이나 허기 상태의 연출을 더 실감나게 전합니다. 또한 선택지에 따라 다양한 엔딩이 마련되어 있어 반복 플레이의 동기도 충분합니다. 서바이벌 키즈는 조용하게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성취를 쌓아가는 게임입니다. 이 작은 무인도는 생각보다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마리오 카트 시리즈의 새로운 진화 마리오 카트 월드가 출시됩니다. 이번 작품은 정해진 트랙을 달리는 전통 방식에서 벗어나 open world map을 탐험하며 다양한 형태의 레이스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됐죠. 플레이어는 쿠파 캐슬, 루이지 맨션, 요시 아일랜드 같은 익숙한 지역을 직접 주행하며 각 지역에 흩어진 미션과 이벤트를 해결해 새로운 경로를 열고 보상을 획득합니다. 하나의 맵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며 레이스를 발견하고 전략적으로 도전하는 흐름이 중심이 됩니다. 레이스 방식도 다양해졌습니다. 일반 순위 경쟁 외에도 추격, 생존, 협동 등 규칙이 섞인 미션성 레이스가 등장하고 각 코스에는 지형 기믹이나 지역 전용 아이템도 함께 적용되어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냅니다. 조작감은 여전히 경쾌하고 직관적이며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숨겨진 루트나 고급 드리프트 컨트롤처럼 실력 기반의 반복 플레이도 뚜렷하게 살아있죠. 마리오 카트 월드는 친숙함과 새로움을 모두 담아낸 작품으로 탐험과 경쟁을 함께 즐기는 레이싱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건축 설계의 전 과정을 체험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 아키텍트 라이프 하우스 디자인 시뮬레이터가 출시됩니다. 이 게임은 단순한 인테리어나 꾸미기 중심이 아니라 실제 설계자의 사고 흐름을 바탕으로 구조를 설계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죠. 플레이어는 기조 토지 설계부터 건물 구조, 채광 방향, 공간 배치, 자재 선택까지 모두 직접 결정하게 됩니다. 설계가 완료된 집은 일 인칭 시점으로 자유롭게 둘러보며 세부적인 완성도를 점검할 수 있고, 시뮬레이션 안에서 반복적인 수정과 조정을 통해 자신만의 공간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흥미로운 요소는 의뢰인의 존재입니다. 각 의뢰인은 서로 다른 취향과 요구 조건을 가지고 있으며 예산이나 사용 목적에 맞춘 설계를 요구하죠. 플레이어는 이 조건 안에서 창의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설계를 제시해야 하고 때로는 타협하거나 설득을 통해 방향을 바꾸기도 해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차분한 흐름을 유지하면서도 효율과 감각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몰입감을 형성합니다. 단순한 꾸미기가 아닌 공간을 만드는 일의 본질을 게임으로 체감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에스에프 생존 엠엠오 장르를 기반으로 한 오픈 월드 게임 듄 어웨이크닝이 출시됩니다. 플레이어는 사막 행성 아라키스의 불시착한 생존자가 되어 극한의 환경 속에서 자원을 확보하고 세력을 확장하게 되죠. 게임은 단순한 채집과 제작을 넘어서 유저 간의 정치와 통제권 다툼까지 다룹니다. 지역 자원을 둘러싼 세력 간 충돌은 단순한 피브이피를 넘어 전략적인 분쟁으로 발전하며 플레이어는 때로는 협상하고 때로는 침입하며 자신만의 생존 방식과 정치적 입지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환경 변수도 핵심 요소입니다. 지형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모래폭풍이 지나가면 경로가 사라지고 거점이 바뀌며 매 순간 새로운 전략을 요구받게 되죠. 특히 듄의 상징적인 존재인 샌드웜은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처럼 등장해 생존의 흐름을 단숨에 뒤집을 수 있습니다. 전투는 실시간 액션 구조이며 장비 조합과 이동 동선이 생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단순히 강한 장비만으론 버티기 어렵고 지형과 상황을 읽는 능력이 중요하게 작용하죠. 듄 어웨이크닝은 엠엠오와 생존 게임의 장점을 균형 있게 결합해 긴장과 전략이 공존하는 대규모 오픈 월드 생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근미래 디스토피아 도시를 무대로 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 마인즈아이가 출시됩니다. 플레이어는 기억을 잃은 전직 특수 요원이 되어 신경 임플란트 시스템의 고장과 그에 얽힌 거대한 음모를 추적하게 되죠. 전투는 삼 인칭 커버 슈팅을 기반으로 하며 잠입과 근접 타격, 차량 추격전까지 다양한 액션 요소가 결합돼 있습니다. 총격을 피하고 경로를 우회하거나 해킹으로 전투 없이 해결하는 등 다양한 접근 방식이 존재하고 선택에 따라 미션의 전개 방향과 캐릭터 간 관계도 바뀌는 구조를 따릅니다. 스토리 전개는 일직선이 아니라 플레이어의 결정에 따라 분기되며 정보를 모으고 퍼즐처럼 단서를 조합해 나가는 흐름이 강하게 반영됩니다. 단순히 미션을 클리어하는 게임이 아니라 이야기의 조각을 직접 수집해 해석하는 경험이죠. 그래픽과 연출은 시각적으로도 몰입을 강화합니다. 현실과 디지털 공간이 교차할 때마다 색감, 조명, 음악이 완전히 바뀌며 기술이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세계관의 핵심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마인즈아이는 액션과 스토리, 몰입과 선택을 균형있게 엮어낸 작품으로 직접 추리하며 움직이는 플레이 중심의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호러 어드벤처 시리즈의 최신작 프레디의 피자가게 시크릿 오브 더 미믹이 출시됩니다. 이번 작품은 감시 카메라를 통한 수동적 공포 대신 플레이어가 직접 시설을 탐색하며 위협과 마주하는 능동적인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제한된 시야, 한정된 장비, 폐쇄 공간 속에서 생존을 이어가는 구조입니다. 조명을 유지하려면 배터리를 아껴야 하고 문을 열지 말지 결정하는 짧은 순간이 생사를 가르죠. 시리즈 특유의 긴장감 있는 흐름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번 작의 핵심은 미믹이라는 정체불명의 존재입니다. 기존 애니메트로닉과는 달리 이 적은 사람의 목소리를 흉내내거나 거짓 정보를 흘리는 방식으로 플레이어의 심리를 흔듭니다. 진짜인지 조작된 소리인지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의심하고 반응해야 하죠. 또한 엔딩 분기와 탐색 루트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어 반복 플레이를 유도하는 구조도 갖췄습니다. 그래픽과 음향도 한층 개선돼 폐쇄적인 공간에서의 압박감을 극대화하며 정적인 감시에서 벗어나 직접 부딪히는 공포를 경험하게 만듭니다. 이번 작품은 프랜차이즈의 전통은 유지하면서도 한층 능동적인 긴장 구조를 통해 새로운 형태의 공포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You focus on researching a bridge to cross the river.
한 사람의 인생이 여러 갈래로 나뉘고 그 가능성이 실제 인물로 나타나는 에스에프 생존게임 디 얼터스가 출시됩니다.
I'll enter it, explore base modules, retrieve radiation filters, gather resources, and
낯선 행성에 불시착한 주인공은 외부의 도움 없이 살아남기 위해 자신의 또 다른 자아들을 복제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죠.
to create more alternative versions of ourselves. Are you sure they'll accept who they are? I can't worry about that right now.
게임은 자원 채집과 기지 건설을 기본으로 하지만 중심은 내부 갈등에 있습니다.
I need them to survive. If you help me fix the base, the miner can mine resources, the botanist will provide food.
복제된 자아 얼터들은 각기 다른 선택과 기억을 가진 독립된 인격체로 등장하며 처음엔 협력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의견 충돌, 감정의 균열, 신뢰의 붕괴가 발생하게 됩니다.
We need more space for everyone. And besides, the miner has destructive tendencies, while the botanist is still in love with your ex-wife.
이 과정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생존 자체에 영향을 주는 핵심 구조로 설계됐습니다.
Then, okay? Leviosa.
각 얼터는 특정 기술을 가지고 있어 무조건 배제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무조건 신뢰하기도 어렵죠.
We still have places to explore, new things to discover,
생존 루트와 이야기 전개는 플레이어가 어떤 얼터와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 계속 바뀌게 됩니다.
danger that I need to handle. Don't get yourself killed out there.
디 얼터스는 물리적 위협보다 내면적 갈등에 집중한 생존 게임으로 한 사람의 선택이 얼마나 다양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감정적 몰입과 시스템 설계 양쪽에서 동시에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It means you to operate. That's what I have my alters for. Work isn't everything. You can't ignore their personal needs. Sometimes I feel like everything here is personal.
Dark Grid, a digital sanctuary, a safe place.
디지털 세계의 미학을 게임으로 구현한 액션 어드벤처 트론 카탈리스트가 출시됩니다. 이번 작품은 에스에프 세계관 그리드를 무대로 해킹과 추적, 실시간 전투가 유기적으로 연결된 몰입형 구성으로 전개되죠.
Core won't let you escape And even if you do, nobody escapes the glitch.
플레이어는 보안 프로그램의 역할을 맡아 시스템 내 이상현상을 추적하고 자율성을 가진 코드 집단의 반란을 저지하기 위한 임무에 나서게 됩니다. 단순한 진행이 아니라 경로 탐색과 퍼즐 해석, 선택지에 따른 분기 구조가 함께 포함되어 있어 매 플레이마다 다른 전개와 결말을 맞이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투는 트론 특유의 네온 라인과 디지털 무기를 활용한 고속 액션이 중심입니다. 공격과 방어의 타이밍을 조절하며 싸우는 구조 속에서 빛의 회로를 활용한 특수 이동이나 함정 회피 등 플레이어의 리듬 감각과 판단이 시험받게 되죠. 그래픽은 에스에프 스타일의 극대화를 노렸고 네온이 흐르는 도시, 기계적 질서와 혼돈이 교차하는 배경 연출은 시각적으로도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트론 카탈리스트는 고전 에스에프의 철학과 현대 액션 어드벤처의 몰입도를 결합한 작품으로 디지털 세계를 살아있는 무대로 경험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Exile. And even if you do, nobody escapes glitch.
시프와 앱솔버로 잘 알려진 슬로클랩이 이번에는 축구를 재해석한 아케이드 스포츠 게임 리매치를 선보입니다. 전통적인 축구 시뮬레이션과는 달리 이 게임은 삼 인칭 시점에서 한 명의 선수를 직접 조작하며 오 대 오, 사 대 사, 삼 대 삼 매치를 즐기는 방식이죠. 경기 중에는 오프사이드나 파울 같은 제약 없이 논스톱으로 진행되는 빠른 템포의 플레이가 특징입니다. 플레이어는 드리블, 태클, 슛 등 다양한 동작을 직접 수행하며 팀원과의 협업을 통해 경기를 이끌어가게 됩니다. 특히 선수 스탯이나 능력치가 존재하지 않아 모든 유저가 동일한 조건에서 실력과 전략으로 승부를 가리게 되죠. 게임은 온라인 멀티플레이 전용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랭크 모드, 시즌별 콘텐츠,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 등을 제공합니다. 또한 포지션 고정 없이 누구나 골키퍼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유연한 시스템도 갖추고 있어 팀워크와 순간 판단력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리매치는 아케이드 감성과 현대적인 스포츠 게임의 요소를 결합하여 축구의 새로운 재미와 몰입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Imagine a hand-drawn world full of friends.
귀여운 감성과 창의적인 시스템이 결합된 액션 어드벤처 러피 앤 더 리버사이드가 출시됩니다.
A world to explore, to collect treasures, and to unravel age-old mysteries.
이 게임은 손으로 그린 듯한 도트 그래픽과 퍼즐 중심의 설계를 앞세워 단순한 플랫포머를 넘어 독특한 상호작용을 경험하게 만들죠.
And imagine a villain who brings destruction across a land and plunges everything into chaos. Well, that's when you come in.
가장 큰 특징은 swap이라는 특수 도구입니다. 플레이어는 게임 세계 안의 텍스처를 복사하고 붙여넣는 방식으로 환경 자체를 바꾸며 진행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얼음을 용암으로, 덩굴을 벽으로 바꾸며 숨겨진 경로를 열거나 퍼즐을 해결할 수 있죠. 탐험 구간은 쓰리디 오픈 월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도중에는 투디 플랫폼 구간이 등장해 흐름에 변화를 줍니다.
You are Luffy, a bear that can copy and paste
이런 구성은 단순한 점프와 조작을 넘어서 플레이어의 상상력과 시야 전환을 계속 요구합니다. 또한 다양한 엔피씨와 상호작용하며 부가 퀘스트를 해결하고 보물을 찾거나 비밀 지역을 발견하는 식의 탐색 요소도 풍부하게 담겨있죠. 러피 앤 더 리버사이드는 퍼즐, 탐험, 감성 그래픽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작품으로 가볍게 시작해도 깊이 있는 몰입을 이끌어내는 게임이 될 것입니다.
Jump into this wonderful adventure and change the world. Ruffy and the Riverside will be available soon on PlayStation five.
구십 년대 후반 전략 알피지 팬들의 기억 속에 깊이 남아있는 게임이 다시 돌아옵니다. 파랜드 사가 원 앤 투 새턴 트리뷰트는 당시 세가 새턴으로 발매됐던 두 작품을 하나로 묶은 복합판으로 턴제 전투의 감각, 도트 그래픽의 따뜻한 질감, 그리고 클래식한 판타지 서사를 지금 다시 만나볼 수 있게 구성됐습니다. 이번 복각은 단순한 이식에 그치지 않습니다. Rewind, 빠른 저장과 로드, 경험치 보정 기능 같은 현대적 편의 요소들이 추가돼 예전보다 훨씬 쾌적한 템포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됐죠. 전투 텀이 짧아졌고 인터페이스도 플레이 흐름을 방해하지 않도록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다만 새턴판 기반이다 보니 비주얼적인 면에서는 아쉬움도 남아있습니다. 전투 연출이나 유아이 디자인은 지금 기준에서 보면 다소 투박하고 특히 일부 효과는 텀이 길거나 단조롭게 느껴질 수 있죠. 게다가 한글은 미지원이다 보니 국내 팬들은 더욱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예전에 다뤘던 파랜드 택틱스 컨텐츠 반응이 꽤 좋았기 때문에 이번 복각을 기다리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작품은 단순한 추억팔이가 아니라 과거의 감성을 지금 방식으로 다시 꺼내는데 초점이 맞춰진 전략 알피지입니다. 귀여운 디지털 펫 다마고치가 이번엔 상점 주인이 되어 돌아옵니다. 다마고치 원더샵은 플레이어가 마을의 가게를 직접 운영하면서 다양한 다마고치 손님을 맞이하고 상품을 팔고 인테리어를 꾸며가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가게는 단순히 물건만 파는 공간이 아니라 손님들의 취향과 반응을 파악해서 어떤 상품을 진열하고 어떤 분위기로 꾸밀지를 스스로 선택해 나가야죠. 각 다마고치가 원하는 물건이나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상품 구성과 배치 방식에 따라 손님 수와 만족도가 달라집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이벤트나 특별 손님도 등장하고 가게를 확장하거나 희귀 아이템을 입고하는 등 점점 깊이 있는 시스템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단순히 귀엽기만 한 게임은 아니라는 얘기죠. 가게를 꾸미는 재미 외에도 다마고치 캐릭터들과의 짧은 상호작용이나 대사도 꽤 정겹게 구성되어 있어 단순한 경영만 반복하는 구조가 아니라 은근한 교감 요소도 살아있다는 점도 눈에 띄입니다. 다마고치 원더샵은 추억과 전략 그리고 귀여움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작품입니다.
deathstranding two 온 더 비치는 유월 출시를 앞두고 있는 작품 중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전작에서 육지를 가로지르며 사람을 이어갔다면 이번에는 바다를 건너 또 다른 세계로 향하게 됩니다. 샘 브리지스는 새로운 조직 드로우 브릿지의 일원으로 돌아오고 프레자일, 힉스 등 익숙한 인물들도 다시 등장합니다.
I tried to tell this earlier,
여기에 엘르 패닝, 쿠즈나 시오리 등 새로운 배우들이 합류하며 등장인물 구성이 확장되었죠.
but I could only take my equipment with me. And I couldn't possibly think of them like that.
탐험 무대는 한층 다양해졌습니다.
There was no way for the two of us to escape together.
산맥, 설원, 사막, 숲, 폐허 도시까지 환경 변화가 극단적이며 기후에 따라 눈사태나 모래폭풍 같은 자연재해도 등장합니다.
The best I could hope for was to jump out. Just
마젤란호라는 함선을 이용한 장거리 이동도 도입됐고 이동 구조 자체가 게임의 흐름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공개된 트레일러에는 기계파를 활용하는 장면이나 추격 장면도 포함되어 있어 전투 연출과 움직임의 밀도에서도 변화가 엿보입니다. 연출과 음악에서는 코지마 히데오의 색깔이 뚜렷하게 살아있죠. 장면의 배치, 조명과 사운드의 밀도, 공간 구성까지 모든 것이 정제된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작품에서도 연결은 핵심 주제로 남아있고 전작의 여운을 기억하는 이들이라면 또 한 번 이 여정을 마주하게 될 것 같습니다. 유월에는 스텔라 블레이드가 특별한 방식으로 다시 등장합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승리의 여신 니케 디엘씨가 업데이트 되면서 두 게임의 분위기가 하나로 뒤섞인 콜라보 컨텐츠가 열리게 됐죠. 이번 디엘씨에서는 니케 쪽 캐릭터들이 스텔라 블레이드 세계관에 맞게 재해석돼 등장합니다. 기존 장비와 외형을 그대로 옮긴 단순 코스튬이 아니라 스텔라 블레이드 특유의 시각적 연출과 애니메이션에 맞게 모션이나 이펙트까지 조정된 것이 특징입니다. 인기 니케 캐릭터의 외형을 활용할 수 있고 일부는 전용 장비나 전투 모션도 포함되어 있어 일종의 플레이 스타일 확장처럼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 협업에 맞춰 유아이나 연출 일부도 세부적으로 조정됐고 전투 중 등장하는 연출 컷이나 연계 모션 등에서 두 게임의 정체성이 어떻게 믹스됐는지 체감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런 크로스오버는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서 두 게임의 비주얼 정체성을 얼마나 세밀하게 조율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컨셉 실험으로도 읽히죠. 이번 디엘씨는 스텔라 블레이드 본편의 세계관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니케만의 컬러를 적절히 섞어낸 형태라 기존 팬과 신규 유저 모두 흥미롭게 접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러분들은 유월 신작 어떤 게임을 기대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